지금 옆에 영상을 보시면 이것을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한의원 황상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겪을 수 있는 질환이지만 생각보다 어디서 치료해야 될지 몰라서 방황하고 계시는 환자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바로 턱관절 장애입니다. 제가 턱관절 장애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턱관절이 아파서 물리치료하다가 왔어요. 턱이 아파서 splint 치료를 받다가 왔어요. 입니다. 실제로 환자분들께서 턱이 아프고 입이 잘 벌어지지 않아서 힘들어 하시는데 막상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수개월 혹은 수년 동안 힘들어 하시다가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참고로 턱관절 질환 환자 수는 이천십구 년 기준 사십만 명이 넘으며 특징적인 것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전체 환자 중 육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그 중에서 이십 대가 압도적으로 높으며 여성 환자 비율이 높은 질환입니다. 우선 간단히 말씀드리면 턱관절 장애는 우리가 발목을 삐는 것처럼 턱관절도 삐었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런데 구조적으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면서 턱을 한번 벌려볼까요? 턱관절은 우리 몸의 다른 관절과 달라서 우리가 턱이라는 부르는 하악과 두개골 측면의 측두골이 턱관절 디스크를 가운데 끼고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손가락처럼 일반 관절은 축을 중심으로 굴곡, 신전, 굴곡, 신전과 같은 움직임이 발생하지만 턱관절은 하악이 앞으로 밀려 나오고 턱이 밑으로 벌어지는 운동을 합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턱이 상악뼈에 매달려 있다고도 볼 수 있어서 매우 불안정한 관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턱관절이 틀어지는 변위나 통증장애가 발생하기 쉬운 곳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턱관절은 하악과 관절 원판, 즉 디스크, 하악과두로 이루어져 있고 그 주위를 측두근, 교근, 내익상근, 외익상근과 같은 근육으로 둘러싸여서 턱관절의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측두근, 교근, 내익상근이라는 근육들은 보통 턱을 다물고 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외익상근은 턱을 내밀고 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측두근은 머리 옆쪽 큰 근육을 말하는데 턱관절 장애가 있는 환자들이 두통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턱관절과 측두근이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편두통이 많은 이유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턱을 벌려볼게요.
턱관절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보통 통증도 없고 소리도 나지 않죠. 여기서 소리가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첫 번째 clicking, 두 번째 popping, 세 번째 crepitus. 첫 번째 클릭은 본인만 소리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popping은 소리가 커서 옆에 있는 사람도 소리가 들립니다. 세 번째 crepitus는 디스크 손상이 생겨서 관절이 갈리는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즉 일 번에서 이 번, 삼 번으로 갈수록 증상이 심해지는 것이라는 것을 아시겠죠? 지금 옆에 영상을 보시면 이것을 명확히 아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처럼 옆에서 소리가 난다면 이 번 popping에 해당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통증도 있다면 어떤 단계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원래 입도 잘 안 벌어지고 아프고 소리가 났었는데 어느 날 여전히 아프긴 한데 소리가 안 난다. 그럼 보통 아, 이제 소리가 안 나니까 좋아졌나 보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보통 정복성 관절원판 변이에서 비정복성 관절원판 변이로 증상이 더 심해진 것이니까 꼭 알아두시고 치료를 미루시면 안 됩니다. 그럼 이 턱관절 장애는 왜 생길까요? 대표적으로 첫 번째 습관, 두 번째 외상, 세 번째 스트레스, 네 번째 부정교합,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습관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오징어처럼 딱딱한 음식을 자주 먹거나 이를 악무는 습관, 혹은 한쪽으로만 씹거나 턱을 괴는 것과 같은 습관들이 턱관절 장애를 유발합니다. 다치거나 선천적인 뼈 구조에 문제가 아니라면 나머지는 대부분 습관이나 스트레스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턱관절 장애 어떻게 관리해야 될까요? 오늘은 턱관절 장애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로카바도의 식스 바이 식스 테크닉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혀를 입천장에 댄 상태로 육 회 심호흡을 한다. 두 번째, 혀를 입천장에 댄 상태로 육 회 입을 벌리고 다문다. 세 번째, 두 손가락을 턱 좌우 번갈아 대고 육 회 개구한다. 턱 밑에 대고 힘을 주면서 개구한다. 네 번째, 목 뒤로 깍지 끼고 턱을 당겨준다. 다섯 번째, 턱이 두 턱이 될 때까지 당겨준다. 마지막, 가슴을 펴고 날개뼈를 뒤로 모아 유지해준다.
네, 여기까지 턱관절 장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평소 턱관절 때문에 입을 벌리기 힘들고 아프셨다면 셀프 운동도 해보시고 치료를 빨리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